자, 이번에는 똑같은 인구 밀집 지역이라고 할 수 있는 서부 유럽에 대해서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 아, 여기 이 공부에서는 서부 유럽도 인구가 많이 밀집되어 있어요. 그렇게 된 자연적인 요인하고 자연적인 원인, 자연 환경이 어땠길래 이렇게 인구가 밀집되어 있을까 하고, 또 이 서부 유럽의 경제, 그러니까는 어떻게 먹고 사는 것이 어, 해결됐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모여 살까, 뭐 이런 이런 것들을 또 친구에게 설명해 줄 수 있을 만큼 공부를 했으면 좋겠어요. 자, 서부 유럽은 온대 기후대에 해당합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우리나라도 온대 기후잖아요. 온대 기후는 사람이 살기가 참 좋아요. 자, 이 온대 기후인 이유가 어, 바로 이 대서양에서 불어오는 온난 습윤한 편서풍의 영향을 받아서 그렇대요. 자, 온난이라는 것은 따뜻하다 그 말이에요. 따뜻할 온, 따뜻할 난. 습윤이라는 것은 이 습기 아시죠? 어, 습기의 습자, 윤은 뭐 윤이 번드르르 하다 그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음, 촉촉하다 그런 뜻이겠죠? 그러니까 따뜻하고 적당하게 습기가 있어서 참 좋은 그런 날씨를 의미하는 거예요. 바로 이러한 어, 이 온난 습윤한 바람이 서유럽에 많이 항상 분다는 거죠. 그럼 편서풍이 뭘까요? 자, 숙제가 나갑니다. 편서풍은 교과서 사십삼 페이지를 보면은 편서풍이 설명이 되어 있어요. 어, 편서풍에 대해서 알아오세요. 자, 이 편서풍의 영향을 받아서 일 년 내내, 자, 이 안에 뭐가 들어갈까요? 교과서에 있는데, 자, 일 년 내내 비가 고르게 내려요. 자, 우리 파리에 그 파리 그 기후 그래프 기억나죠? 이 파리가 프랑스의 수도인데 프랑스가 서부 유럽에서 가장 중심된 지역이 있잖아요. 어, 그걸 생각을 하면, 그 그래프를 생각을 하면 이게 무슨 말인지 하겠죠. 어, 프랑스 파리를 보면 일 년 내내 고르게 비가 내리고 있잖아요. 많이 오지는 않지만. 그 다음에 겨울이 돼도 영하로 내려가질 않아요. 자, 이렇게 겨울이 아주 따뜻하죠. 그러다 보니까 여름과 겨울 사이에 기온의 차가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되게 살기가 편하겠죠. 자, 그러면 어, 이런 서부 유럽의 가장 어, 좋은 점, 즉 사람들이 많이 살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평야가 넓어서 사람들이 많아, 많이 살 수 있어야 되거든요. 어, 서부 유럽은 그 동남아시아의 메콩강처럼 이렇게 또 큰 큰 강 하나가 있어요. 자, 바로 이 강이 무슨 강이냐면 라인강이에요.
라인강 하류 중시, 하류에 아주 넓은 평야, 이것도 충적 평야겠죠. 어, 넓은, 그러니까 강이, 강이 만들어 놓은 평야는 충적 평야라고 생각하면 돼요. 이런 넓은 평야가 펼쳐져 있고 이곳에서 음, 밀이나 소, 양 같은 걸 목축을 합니다. 어, 똑같은 어, 저기 평야인데 강 주변에 충적 평야인데 어, 여기는 벼가 아니고 밀을 재배하네요. 왜 그럴까요? 어, 벼를 재배하는 조건과 밀을 재배하는 조건은 다르죠. 자, 보면은 자, 여기는 온난 습윤이라고 되어 있죠. 어, 즉, 벼 같은 경우에는 어떤 조건이어야죠? 기온이 어째야 되죠? 강수량이 어때야 되죠? 근데 이제 프랑스 파리 그 기후 그래프를 보면 어, 비가 많이 오지 않죠. 어, 온도도 아주 높지도 않고요. 적당하고요. 그러다 보면 벼는 참 농사짓기 힘든 곳이겠구나. 벼는 농사짓지 못하겠구나 하고 금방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이런 기후, 그러니까 온난 습윤하고 뭐 음, 비도 많이 오지도 않으면서도 고르게 오고 그 다음에 음, 아주 춥지도 덥지도 않고 이제 이런 데서 잘 자라는 작물은 밀이에요. 근데 밀도 키울 수 없을 만큼 기온이 춥고 그러면은 어 이제 풀이 좀 자라겠죠. 잘 자라겠죠. 그래서 풀밭을 많이 키워가지고 그 풀을 먹이는 소나 양을 키워요. 이렇게 가축을 키우는 걸 우리가 목축이라 그러죠. 어, 서부 유럽은 밀 재배 아니면 소나 양을 키우는 이런 목축업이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서 똑같은 면적인데 한쪽은 어, 한쪽은 밀밭이고 한쪽은 목장인 이러한 풍경을 유럽에서는 많이 볼 수 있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같은 지역에 전혀 다른 그런 어, 농사법을 같이 병행하고 있는 그런 농사를 우리가 무슨 농업이라고 하냐면은 혼합 농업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어, 소나 양을 많이 키우기 때문에 바로 이 소의 어, 우유, 우유 어, 젖을 짜가지고 활용하는 그러한 농업. 이걸 이제 우리가 뭐 치즈 만들거나 또는 그 뭐 버터 만들거나 뭐 이런 걸 말하겠죠. 뭐 요구르트도 만들고 바로 그런 가공 산업과 함께 우유도 또 많이 생산하잖아요. 그러한 농업을 우리가 낙농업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또 비가 적게 온 대신에 굉장히 어 일 년 내내 기온차가 아주 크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얼지를 않으니까 예, 꽃을 키우기가 너무너무 좋은 자연 환경을 가지고 있어요. 어, 그래서 이 원예 농업도 발달되어 있죠.
자, 그럼 서부 지역은 어디일까요? 어, 유럽 지도는 가끔 많이 보여줘. 근데 이 전체가 다 서부 유럽은 아닙니다. 유럽은 크게 어, 북유럽, 그 다음에 남부유럽, 그 다음에 동부유럽, 뭐 이렇게 서로 나눠서 얘기를 해요. 북유럽, 서유럽, 남유럽, 동유럽 이렇게 말하죠. 자, 그럼 이 지도에서 북유럽은 주로 어디를 말하냐면 아, 이 지역을 북유럽이라고 말을 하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지도에서 어, 밝은 녹색 부분 있죠. 어, 바로 이 지역은 우리가 남부 유럽이라고 그래요. 그리고 여기서 나오는 이, 어, 이 분홍색 부분, 여기는 동부 유럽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서유럽은 어디를 말하냐면 바로 여기 프랑스, 그 다음에 여기가 독일이에요. 독일, 그 다음에 여기가 스위스고, 여기가 오스트리아죠. 그리고 여기는 벨, 벨기에고, 벨기에고, 그 다음에 여기는 네덜란드예요. 그 다음에 여기 조그마한 이 나라 있죠. 조그마한 이 나라는 룩셈부르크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한 번쯤 들어봤을 나라인 영국이 바로 여기에 있고요. 그 다음에 영국 옆에 조그마한 섬 있죠. 여기, 여기가 아일랜드라는 나라예요. 바로 이 지역을 우리가 흔히 뭐라고 하냐면 서부 유럽이라고 합니다. 그렇게 따지면 서부 유럽 국가는 몇 개 안 되니까 금방 이해할 수 있겠죠. 아일랜드, 영국, 네덜란드, 벨기에, 음, 이번에 벨기에에서 테러가 크게 일어났죠. 룩셈부르크, 독일, 프랑스, 스위스, 오스트리아, 예, 바로 이런 나라들이 서부 유럽에 해당합니다. 어, 여러분들이 조금 되도록이면은 외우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앞에 슬라이드에서 여러분들에게 라인강을 얘기한 적이 있죠. 이 라인강을 지도에서 여러분들이 찾아봤기를 원했지만 어, 선생님이 지도를 아예 여기다가 보여주고 있어요. 자, 보면 라인강이 상당히 길지요. 엄청 길어요. 즉 라인강은 바로 이 알프스 산맥에서 시작을 하고 있답니다. 알프스 산맥은 여기 이탈리아 바로 위에 프랑스, 스위스, 오스트리아에 걸쳐져 있는 그러한 산맥입니다. 바로 이 알프스 산맥에서 시작된 라인강은 이렇게 쭉쭉 프랑스를 거쳐서 독일 땅을 거쳐서 음, 룩셈부르크 옆도 있죠. 그 다음에 쭉 건너가면 네덜란드와 어, 네덜란드에서 이렇게 북해라는 바다를 향해요. 즉 여기 이 바다가 북해입니다. 북해. 이 북해의 바다로 빠져나가는 그런 강입니다.
그럼 하나 특징을 알 수 있죠. 바로 우리가 흔히 강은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흐르는 것으로 생각을 하잖아요. 근데 여기를 보면 예, 라인강은 아래에서 지도를 봤을 때 아래에서 위로 흐르는 강입니다. 즉 남쪽에서 북으로 흐르는 강으로서 아주 대표적인 강이죠. 어, 이런 강이 또 하나 있어요. 한번 찾아보면 좋겠는데 선생님이 알려줄게요. 바로 나일강입니다. 어, 이름이 되게 비슷하죠? 이 강은 라인강이고요. 여러분이 한번 찾아봐야 될 강은 나일강입니다. 둘은 친구 같아요. 왜냐하면 두 강 다 전부 다 남쪽에서 북으로, 그러니까 지도에서 봤을 때 남쪽에서 북으로 흐르는 강입니다. 나일강의 위치를 알아보고 어느 나라에 해당하는지 그것도 조사해 보세요. 자, 앞 슬라이드에서는 주로 어, 이런 기후나 뭐 이런 거와 관련해서 어, 공부를 했다면 여기에서는 바로 지형에 대해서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 서부 유럽은 대부분이 평탄한 지형이에요. 산이 아주 높은 산이 없어요. 어, 유럽에서 가장 높은 산이라고 하면 알프스 산맥 주변밖에 없고 전체적으로는 별로 높지 않은 낮은 산지들로 쭉 분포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오래된 그러한 지형이죠. 어, 오래, 오래오래 전에 만들어진 그런 땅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석탄이나 철광석 등의 그 지하자원이 대단히 풍부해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석탄이나 어, 철강 같은 경우는 철광은 철, 철광석을 이용해서 우리가 철을 만들잖아요. 어, 그 철을 이용해서 우리가 뭐 공장도 짓고 그러잖아요. 석탄은 어, 그, 어, 태워가지고 그 열을 이용해가지고 우리가 뭔가를 어, 움직이는 것을 할 수 있죠. 바로 이러한 두 가지 요소가 어, 이 면직물 공업과 만나가지고 굉장한 어, 일이 일어납니다. 바로 그게 뭐냐면 산업혁명이에요. 즉 사람이 직접 물건을 만들지 않고 기계가 물건을 만드는 바로 이러한 산업에 있어서 혁명이 일어나죠. 자, 이런 것도 우리가 산업혁명이라고 그러는데 이 산업혁명에는 어, 기계를 자동으로 어, 움직이게 할 수 있는 동력이 필요했어요. 열을 가져다주는 이 석탄이 굉장히 필요했죠. 그래서 석탄 산지 주변으로 공업지역이 형성됩니다. 이런 곳은 대표적으로 영국의 맨체스터 지방과 프랑스 로렌 지방, 독일의 루르 지방에 해당합니다. 특히 프랑스 로렌 지방 같은 경우에는 독일과 국경선에 있기 때문에 어, 이 프랑스 어, 알사스 로렌 지방이라 해가지고 어, 대단히 많은 어, 문학 작품에도 나오고 합니다. 그런 작품이 무엇이 있을까요? 국어쌤한테 한번 여쭤보세요. 자, 아까 어, 그림에서 지도에서 봤듯이 라인강은 바로 이렇게 생산된 지하 자원이나 공장에서 만든 제품을 운반하는 굉장히 중요한 교통로가 됩니다. 교통로. 그리고 또 이 어, 이렇게 이런 제품들은 굉장히 대량으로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사람이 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어요. 어, 배에다가 실으면 한꺼번에 몽땅 운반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라인강은 어, 바로 서부 유럽의 산업혁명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라인강 하류에 있는 로테르, 로테르담 이 항구는 유럽에서 가장 큰 무역항 항이었고 어, 이 로테르담의 수출입이라는 것은 수출과 수입이라는 건 어, 유럽 전체를 다 담당, 감당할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양도 많고 활발했어요. 바로 이런 공업 지역은 아무래도 어 이제 저기 뭐냐 경제가 발달하다 보니까 어, 돈이 많겠죠. 그래서 이런 공업 지역을 중심으로 또 많이 인구가 또 밀집해서 살게 됩니다. 그래서 농사는 농사는 농사가 잘 되는 곳은 농사가 잘 되는 대로 또 공업 지역은 공업 지역대로 많은 인구가 밀집하다 보니까 유럽에서 특히 동부유럽, 서부유럽, 남부유럽, 북부유럽 이 모든 유럽 중에서도 특히 이 서부 유럽에 가장 많은 인구가 모여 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자, 이 앞 슬라이드에서 선생님이 로테르담 얘기를 했죠. 바로 그 로테르담은 네덜란드라는 국가의 항구 도시예요. 이 네덜란드는 어, 어, 원래 홀란드라는 것이 홀랜드, 홀란드 뭐 이렇게 부르는 이름이 원래 저기 그 나라 이름이었거든요. 이 홀랜드라는 말은 lowland, 그러니까 즉 땅이 바다보다 더 낮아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어, 나라의 대부분 땅들이 바다보다 낮아요. 그래서 네덜란드는 바다를 막는 이런 이렇게 제방 제방으로 쭉 이렇게 막았죠. 이렇게. 이러한 막는 어, 일을 많이 해요. 굉장히 많이 이런 막는 기술은 세계 최고겠죠. 이게 막아가지고 그 안에 땅들이 바닷물하고 막 섞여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땅들을 음, 농사 지을 수 있는 땅으로 바꿔놔요. 이제 이런 땅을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은 폴더, 우리말로 하면은 뭐냐면 간척지라는 그러한 의미예요. 어, 새만금이 바로 이런 것을 그대로 어, 배워가지고 만들어서 지금 간척지로 활용하려고 하는 거예요. 군산 지역에 있는 새만금 아시죠? 근데 대단히 돈은 많이 들기는 하지만 한번 이 간척을 이렇게 제방공사를 해놓게 되면 어마어마한 간척지 땅을 얻을 수가 있답니다. 어, 그래서 어, 이 또 보면은 여기 지금 이제 현대식 풍차인데 여기 이제 과거에 이런 풍차예요. 이 풍차는 보기 좋으라고 만든 게 아니고 이 풍차를 돌려서 요 밑에가 이제 물레방아처럼 되어 있어요. 가지고 아래쪽에 있는 물을 이 바깥으로 바다 바깥쪽으로 이렇게 퍼내는 그러한 일을 하는 게 풍차입니다. 그러니까 간척 사업을 하고 난 다음에 제방을 쌓은 다음에 여기 이제 물이 고였을 거 아니에요. 바닷물들이. 이것을 풍차를 이용해 가지고 이 바다 밖으로 이렇게 퍼내는 그런 일들을 한 겁니다. 그리고 오랜 시간이 지나면 이 땅이 이제 농사 지을 수 있게끔 땅이 변하겠죠. 그렇게 해서 어, 네덜란드는 굉장히 농업이 발달되어 있는 농업국가라고 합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국토의 어, 국토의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평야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경지 면적이 넓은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넓은 경지를 이용해 가지고 어, 여기 보면 색깔이 울긋불긋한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렇게 예쁜 튤립 보이죠? 이런 꽃들을 많이 키워요. 그래서 원예 농업이 되게 발달되어 있죠. 또 어, 이런 이, 이런 이런 이렇게 보면은 이런 이제 풀밭 비슷한데 이런 데다가 또 풀을 많이 키워가지고 저기 뭐냐 가축을 또 많이 키워서 낙농 낙농업도 아주 발달되어 있어요. 그래서 아주 이 낙농 제품과 그 다음에 이런 꽃 같은 이런 꽃 어, 씨앗이랄지 또는 이 꽃 뿌리 같은 거 이런 것을 어, 이제 화, 화훼 작물이라고 하는데 이런 것들을 대단히 많이 생산하고 수출하는 세계적인 농업 국가입니다. 네덜란드는 대단히 특별하니까 여러분이 좀 알아보면 아, 알아, 아, 알아두는 게 좋겠죠. 네덜란드 여행을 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미리 이런 지식을 가지고 여행지를 가게 되면 훨씬 더 재미있는 구경거리가 많겠죠. 자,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